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진우의 돈 버는 부동산 시간입니다. 뭐 우리가 예전부터 들었던 천고마비의 계절, 뭐 벌써 가을이 왔습니다. 뭐 이러다 또 금방 겨울이 오겠죠. 일교차가 심한 요즘, 뭐 여름엔 또 너무 더워서 걱정, 가을엔 또 일교차가, 가을 초입에는 일교차 걱정, 늘 건강 걱정뿐입니다. 건강하십시오. 자, 오늘도 우리 시청자 여러분께 좋은 정보 전해드리겠습니다. 오늘은 뭐 아주 늘 그랬지만 흥미로운 주제입니다. 은퇴해서 살만한 거주지 강추지역 다섯 곳, 실한 주제를 가지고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오늘도 저에게 좋은 정보 전해주실 분은 주식회사 도시연관 곽창석 대표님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세요.
은퇴해서 살만한 거주지 강추지, 이게 저기 은퇴해서, 그러니까 그러니까 연령층이 이제 오십 대 이후 뭐 이렇게 은퇴하신 분들 대상이죠.
예, 은퇴하신 분들이거나 아니면 은퇴를 앞둔 분들, 또 앞으로 뭐 오 년, 십 년 후에 은퇴하실 분들도 다 대상이 되죠.
음.
<laughs> 미리부터 관심을 갖고 있어야죠.
근데 곽 대표님은 이제 원체 지금 거주하신 데를 제가 아니까 그 환경, 그 거주 환경을 되게 중요시 여기시잖아요. 일단 기본적으로 교통은 뭐 어느 정도 다 배직이 된 상태에서 뭐 그러니까 숲세권 뭐 이런 거를 굉장히 <laughs> 좋아하시잖아요.
그건 이제 개인적인 취향이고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어, 오늘 말씀드릴 거는 뭐 취향은 아니고, 예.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자, 어느 곳이 다섯 곳에 들어가는지 시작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추천 지역은 어디십니까?
우선 몇 가지 요건을 갖춰야 될 것 같아요.
예, 예.
어, 이제 우리가 이제 앞으로 은퇴를 하고 뭐 거주할 곳이 예전 같으면 이십, 삼십 년 살면 간다고 했었는데, 이제는 뭐 평균 수명, 수명이 늘어가지고 뭐 백 세 시대가 열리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예, 예.
이렇게 되면 은퇴하고 뭐 거의 오십 년 가까이 살아야 될 수도 있어요.
그렇죠.
<laughs> 어, 인생의 반을 살아야 될 수도 있는데,
<laughs> 오십 대 초중반에 은퇴해서 백 세에 돌아가시면 그 정도 사셔야 되겠네, 진짜.
예, 그렇죠. 근데 우리가 경제활동을 하고 있을 때는 뭐 이사를 가고 이런 게 쉬운데, 이제 은퇴하고 소득이 없으면 한 번 거주지가 결정되면 다시 못 옮기는, 옮기가 힘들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맞습니다. 힘들죠.
그래서 어쩌면은 그 뭐 이렇게 은퇴하기 전보다 훨씬 더 신중하게 은퇴 거주지를 선택해야 될 것 같아요.
맞습니다.
그래서 이제 몇 가지 요건을 따져본다면은, 우선 뭐, 어, 은퇴하고 나면 소득이 없으니까 집값이 비싼 곳에서 비싼 집을 깔고 앉아 있을 필요는 없는 거죠.
예.
그래서 첫 번째 요건은 아무래도 집값이 좀 싼 곳들, 어, 적정한 곳들, 이런 곳을 찾아야 될 것 같아요.
두 번째는 뭐 방금 말씀하셨지만은 우리가 수십 년간 직장 생활 뭐 또 사업을 하고 하면서 굉장히 힘들었잖아요.
지쳤죠.
예, 그러니까 좀 힐링을 할 수 있는 곳, 어, 좀 쾌적한 곳, 뭐, 어, 뭐 산이라든가 뭐 물이 있고 또 공기도 좋고 이런 곳을 선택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예, 예.
근데 여기에는 아무래도 지금 이제 은퇴 연령대라면은 남녀 차이가 있습니다. 보통 이제, 어, 직장 생활 오래 한 남자분들은 그냥 전원으로 들어가자고 그러세요.
그렇죠. 전원주택 자꾸 가자 그러죠.
예. 그런데 또 부인은 그런, 그러면 혼자 가라고 그래요.
그렇죠.
<laughs> 예.
편의시설이 더 중요한 거죠.
예. 아무래도 뭐, 그 관계 이런 것들도 중요하기 때문에, 어, 그래서 이제 많이 갈등을 하시는 것 같아요.
관계.
이것도 서로 이제 부부간에 이렇게 해서 주말 부부 생활 하시는 분들도 많이 봤어요.
예. 음.
그래서 이것도 서로 좀 조화를 이뤄서 헤어져서 살면 안 되죠. <laughs> 아무래도 같이 살아야 되는 그런 부분이 있고,
<laughs> 사도 삼촌, 뭐 오도 이촌 이런 생활도 같이 많이 하더라고요. 시골에서 삼 일, 도시에서. 그러니까 그건 집이 두 개란 전제가 돼야 되니까.
예, 그런 것도 있고요. 요즘에는 그 외국에서 한 육 개월 살고 또 국내에서 육 개월 살고 이런 분들도 점점 느는 추세예요.
아, <laughs> 그건 이제 경제적으로 조금 더 편안한 분들이시고 일단.
아무래도 뭐 동남아 쪽으로 해서 겨울에는 그쪽에 가서 살고 이런 식으로 하시는 분들도 있고.
네, 예.
그런데 또 그렇게 좀 막 쾌적성만 쫓아가지고 가다 보면은 이게 의식주가 잘 해결되지 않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뭐 기본적인 뭐 편의시설이라든가 또는 뭐 지금 먹고 사는 것만 문제는 아니지 않습니까?
예.
또 어느 정도의 뭐 문화 생활을 할 수 있는 이런 여건도 갖춰진 데를 찾아야 될 것 같고요. 어, 그 세 번째로는 아무래도 교통을 생각해야 돼요. 어, 뭐 쾌적한 데만 찾아 들어가면은 아무래도 교통이 좀 불편하거든요. 그러면 뭐 전원주택이나 이런 데 들어가면은 한번 나오기가 막 불편하고, 그러다 보면은 뭐 적막강산에 살다 보면 다시 도심으로 들어오려고 그러지만 그 이제 이미 도심지 집값은 올라 있고 본인 집은 팔리도 않고 그런 경우들이 생기니까 기본적인 교통이 되는 데들, 예를 들면 뭐 전철이 들어가 있는 데들이 아무래도 좋을 것 같고요.
<laughs> 그렇죠. 예,
어, 또 전철이 뭐 꼭 안 들어가 있더라도 전철과의 접근성이 좋다든가, 어, 뭐 버스라든가 이런 대중교통편이 갖춰져 있는 곳이어야 된다는 생각이 듭니다. 어, 뭐 요즘에 보니까 아주 산골로 들어가시는 분들도 간혹 계시는 것 같은데, 산골로 들어가시더라도 기본적으로는 이 그 버스가, 시외버스가 들어가는 산골이 있고 안 들어가는 산골이 있거든요.
예. 예, 예.
대중교통편.
너무 광범위해지는데요? 지금 대표님 얘기 듣다 보면 이거는 지금 서울 수도권 인근엔 다 이 정도 되지, 다 이 정도 <laughs> 되는데.
그러니까 이제 그런 요건을 일반화 시켜 놓고 거기에 맞춰서 이제 고르려고 하는 거죠.
아, 예. 예, 예.
이제 여기에다 또 실제로 추가해야 될 게 뭐가 있냐면은 아무래도 노인이 되면은 뭐 이렇게 운전도 잘 안 되지만은 어 병원이 있어야 되는데 그것도 그냥 병원보다는 아무래도 종합병원이 가까운 곳에 있어야 되는 거죠.
의료, 종합병원. 필수입니다. 예, 예, 예.
어느 순간에 갑자기 위급한 상황이 닥칠 수도 있거든요. 그때 어, 위급한 상황에 정말 오 분, 십 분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럼요, 예.
예, 그래서 대형 종합병원이 있는 곳, 이런 곳을 찾는 게 좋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뭐 보통 부부만 생활한다고 생각을 하니까 그냥 아예 뭐 작은 집에 가지 이렇게 생각하고 가기 쉬운데, 어, 너무 작은 집에 가면 자녀들이 잘 안 옵니다.
그쵸, 맞아.
특히 명절 때나 이럴 때 되면은 굉장히 불편해지거든요. 그래서 어느 정도의 규모가 되는 집을 찾는 게 좋으실 것 같고요. 그래서 이제 이런 요건들, 한 다섯 가지 요건을 생각을 하면서 어, 뭐 지방까지 다 추천하기는 어렵고 서울 수도권에서 다섯 개 지역을 추천하려고 합니다.
예. 좋습니다. 집값이 적정하고 너무 비싸면 깔고 앉아야 되는 돈이 너무 비싸면, 물론 이제 뭐 자산이 많은 분들은 뭐 별로 적용이 안 되겠지만 일반적으로 집 하나 아이들 키워서 출가시키고 내 이제 은퇴 생활에서 생활을 해야 되는 분들 기준으로 하면 집값이 너무 비싼 집을 깔고 앉아 있기보다는 적정한 곳, 이건 뭐 중위 가격이란 단어를 쓰는 게 맞는지는 모르겠는데 하여튼 그 정도 규모. 그 다음에 환경, 환경적인 측면, 아까 곽 대표님 숲세권 얘기를 잠깐 했었는데 그런 산이나 어, 굉장히 중요하죠. 요즘 또 뭐 황사나 이 미세먼지가 보통 심하지 않, 않습니까? 또 연세 드실수록 면역이 떨어지니까 그런 환경도 중요할 것 같고, 그 다음에 편의시설이나 문화시설, 교통 편리성을 갖춘 곳, 그 다음에 교통 편리성 뭐 전철이 우선적으로 기본이 되지만 대중교통 편의성, 그다음에 병원도 일반 뭐 조그만 병원들 말고 대형 종합병원이 있는 근접해 있는 곳, 그 다음에 이거는 뭐 다 요 다섯 가지는 곽 대표님은 오늘은 이제 아파트를 추천하시지만 저희가 이제 토지 개발할 때 전원주택이나 세컨하우스 추천할 때도 다 요거 전부 다 포함된 내용이에요. 다섯 번째는 명절 때 되면 아이들이 오거나 자꾸 가고 싶어야 되는데 너무 멀면 사실 안 가지거든요. 전원주택도 마찬가지고 일반 주거지도 마찬가지고 너무 멀지 않은 곳에 어느 정도 평수 이상이 돼야 뭐 손녀까지 다 데리고 왔을 때, 손녀 손자 데리고 왔을 때 안락한 편안함을 줄 수 있다. 이제 이렇게 요게 이제 선제 요건으로 따졌을 때 다섯 곳을 추천하겠습니다. 첫 번째는요.
그 뭐 방금 말씀하신 대로 뭐 취향이 다르지만은 저는 이제 아파트 중심으로 추천을 하겠습니다.
예, 예, 예.
첫 번째 추천하는 곳은 용인 동백지구입니다.
아, 동백지구요.
예. 용인 동백지구가 이제 용인 기흥구의 택지개발 지구이고, 어, 교통편으로는 그 분당선에서 연결되는 용인 경전철, 예, 뭐 어정역이라든가 동백역이 있는 곳이고요.
경정철.
또 뭐 편의시설은 택지지구이니까 거의 다 갖춰져 있어요. 뭐 마트라든가.
거기 저 의료시설도 이번에 되게 큰 병원 들어온다고 소식 저도 들었는데.
예, 그, 저, 그 동백 세브란스라고 해서, 어, 병상이 앞으로 뭐 한 칠백 개 이상 병상이 만들어질 것 같아요.
예, 예.
대형 종합병원이 들어오니까.
일단 들어가네요.
예, 아무래도 그 다음에 이제 뭐 강남권에서도 접근이 용이한 편이고요.
<laughs> 예.
또 앞으로 발전성도 있어요.
발전성.
예, 계속 이 그 동탄이 개발이 되면은 그쪽으로 교통편이 좋아지거든요.
예.
또 골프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여기 뭐 거의 골프 파락군입니다.
그건 진짜 그렇던데요.
예. 에, 영동, 중부, 뭐 경부고속도로 다 타기가 쉬운 곳이니까, 어, 그런 측면에서 추천.
<laughs> 예, 예. 가격을 가장 또, 그러니까 저희가 대표님도 이제 뭐 엄청나게 상담을 하시지만 싸고 좋은 거 찾는 분 많으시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집가는 싼데 이게 좋은 데를 또 찾으시니까 그게 어렵잖아요.
예.
그런 측면에서 어때요?
지금 현재 가격은 이제 뭐 삼 점 삼 제곱미터당 평당가로 따지면 천만 원 안팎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아, 예.
근데 이 금액대는 십 년 전보다도 좀 싼 편이거든요. 가격이 오히려 떨어져 있는 편이라서 이제 뭐 한 수도권 뭐 평균 가격 정도, 요 정도 가격은 택지지구 치고는 싼 편에 해당되니까요.
예, 예. 예, 예.
크게 부담은 안 되실 것 같고요. 어, 두 번째 추천하는 지역은 그 남양주 덕소지구입니다.
아, 덕소요?
예, 덕소지구가 이제 구십 년대 개발이 돼서 지금 조금 낡아 있기는 하지만은 그 한강이라는 천혜 자연 환경을 가장, 예, 뭐 한강 조망권 뭐 이런 걸로 따지면은 거의 넘버원일 거예요.
예, 예. 코앞이죠. <laughs> 맞아요, 맞아요.
굉장히 좋은 편이고, 어, 그렇죠.
<laughs> 교통도 많이 개선됐잖아요.
이제는 경의중앙선이 들어와 있으니까 또 바로 한강 맞은편이 하남 미사지구거든요.
예, 예. 건너편이요. 예, 예.
예, 그 미사대교 건너오면 바로 미사지구인데, 미사지구는 집값도 많이 뛰었죠.
많이 올랐죠.
그리고 이제 뭐 거의 신도시급이다 보니까 뭐 많은 시설들이 들어오게 됐고요. 그래서 미사지구를 여러 가지 편의시설을 이용할 수 있는 장점도 있고, 또 주변에 뭐 팔당이라든가 어쨌든 뭐 남양주에서 강원도 쪽으로 넘어가는 교통편 굉장히 좋거든요.
거기 운길산도 있고 좋잖아요. 산세도 좋고.
아, 그렇죠. 양수리 쪽으로 가도 되고, 이렇게 여러 가지 그 뭐 휴양시설 이런 것들이 많은 지역이거든요.
<laughs> 예, 예, 예. 발전적 측면은 지금 평당 분양가가 어느 정도 되죠?
뭐, 뭐 분양은 없지만은 매매가는 한 평당 천만 원, 여기도 마찬가지로 뭐 싼 곳은 평당 한 뭐 한 구백에서 천만 원 언저리, 좀 좋은 곳들은 천이삼백 요 정도 수준인 것 같아요.
매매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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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하남 미사지구가 거의 지금 이천대 중반이거든요.
그렇죠.
거기에 비해서는 바로 한강 건너편인데 굉장히 저렴한 편이라고 볼 수 있고요.
예,
이렇게 뭐 보통 우리가 양평의 전원주택을 찾는 분들이 많은데, 뭐 양평 가기 전에 훨씬 교통 좋고 거의 전원 생활을 누릴 수 있는 곳이니까 추천할 만한 곳이죠.
예. 그럼요. 예. 좋습니다.
아, 세 번째는 일산 신도시입니다.
일산, 고양 어느 쪽이요?
그냥 일산 신도시요.
그냥 전체요?
예, 전체 일산 신도시, 또 요즘에 뭐 킨텍스 쪽에 입주도 많이 하고 있는데, 또 구일산 쪽, 탄현, 또 뭐 넓게 보면은 뭐 운정까지도 포섭되는 개념인데, 이쪽 이제 서부 지역에서는 일산 신도시가 가장 쾌적한 곳이에요.
예, 예, 예. 자족도시로는 아주, 예,
예. 근데 이제 뭐 삼 기 창릉 신도시 한다고 해서 좀 집값이 어, 많이 빠져 있는 상태이긴 한데, 어, 뭐 전철은 삼 호선도 들어와 있고 경의선도 들어오고 또 뭐 앞으로 어, 지티엑스 에이 노선도 들어오게 되고요.
많이 빠진다고. 지티엑스. 거의, 거의 대장주라고 하면 킨텍스 그 주변일 텐데, 거기를 빼놓고는 나머지는 어느 정도 지금 매매가가 형성돼 있죠?
매매가는 킨텍스는 비싸요.
킨텍스 제외하고.
평당 이천대가 넘어가는 거니까.
그러니까요. 그 킨, 킨텍스 주변 제외하고.
어, 일산 신도시에서 뭐 중심지, 뭐 주엽동이라든가 호수공원이 가깝다든가 하면은 한 평당 천오백 대이지만은 조금만 벗어나면은 뭐, 뭐 구일산 쪽으로 가면은 평당 천만 원대고, 뭐 또 뭐 탄현동이라든가 중산동 쪽으로 가면 거의 뭐 팔구백만 원대 선택할 곳이 많고, 뭐 일산 신도시니까 뭐 거의 분당하고 맞먹을 정도의 기반시설, 편의시설 갖고 있으니까 뭐, 뭐 예, 주거 환경 굉장히 좋은 곳이에요.
예. 음. 예. 환경은 뭐 좋죠. 신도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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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거기다가 뭐 일산 백병원이라든가 뭐 또 식사동의 동국대 병원이라든가 이런 뭐 병원 의료시설,
병원이, 시-, 규-, 규모에 비해서는 병원이 조금 아, 아쉽네요. 그죠?
아니요, 그 병원이 아주 잘 돼 있습니다.
식사동은 동국대병원은 제가 알고 또 어디요?
아, 일산 백병원이 있죠.
아, 백병원, 백병원.
예. 어, 예, 원자력 병원도 있고 뭐 이런 것들 잘 갖춰져 있죠.
원자력병원도 있고. 음, 음,
거주하기에는 그 거기에 비해서는 가격도 싼 편이고요.
어,
다만 이제 집이 조금 낡았다는 건데, 지금 뭐 그 일 기, 이 기 신도시들은 재건축은 굉장히 오래 걸리는 얘기거든요.
음.
<laughs> 물론 뭐 신축을 사면 좋지만 신축도 조금 지나면 뭐 낡은 아파트가 <laughs> 되니까요.
구축되니까. <laughs>
거주 여건이 얼마나 좋냐 이런 걸 보면은 굉장히 그 아주 좋은 거주 여건을 갖고 있죠, 일산 신도시는.
음, 좋습니다. 네 번째는 어디입니까?
자, 네 번째는 좀 많이 안 알려져 있기는 한데, 그 영종도에 영종 하늘, 하늘 신도시를 추천을 하고 싶어요.
아, 진짜요? <laughs> 예. 하늘 신도시.
여기가 이제 예, 조성된 지 뭐 십여 년 됐고 아직도 뭐 미분양인 상태고, 어, 뭐 서울로 출퇴근한다든가 이런 건 약간 불편할 수도 있지만은 우리가 이제 은퇴하면은 출퇴근할 필요는 없잖아요.
어, 여기도 오래됐죠. <laughs> 미분양 났다가 지금. 예, 예. 그쵸. 그 자족 개념만 보면 되잖아요.
다만 어, 자족 개념이 있고 자녀들이 올 수만 있으면 되는 거니까, 영종 신도시의 경우는 아시다시피 영종 국제공항이 있는 거니까 뭐 해외에 나가기가 일단 좋은 거고요.
그쵸, 그쵸. 예.
일단 바다에 있으니까 물 좋아하시는 분들은 <laughs> 좋고, 또 영종 하늘도시도 굉장히 공원이 많아요.
예, 알아요.
예, 그, 그리고 뭐 모든 시설들도 다 갖춰져 있고, 뭐 아시다시피 뭐 공항철도가 있기 때문에 이 또 공항철도가 굉장히 급행으로 운행되니까 교통편도 해결이 돼 있고, 어, 뭐 가장 큰 매력이라면은 어, 아무래도 이 집값이 굉장히 싸다는 거예요.
예, 맞아요. 분양, 지금 구축돈 얼마나 가죠?
뭐, 뭐 비역세권이면은 거의 평당 팔백 대 정도 하는 것 같고요. 뭐 아주 신축이거나 또는 뭐 역세권에 있으면은 천만 원 조금 넘는 수준 정도. 굉장히 저렴한 편.
음.
신축치고는 막 이 지역이 가장 저렴하지 않을까 싶은데요. 은퇴해서 거주하기에는 좋은 곳인 것 같습니다.
네, 좋습니다. 대망의 마지막 다섯 번째 추천해 주시죠.
어, 마지막 추천지는 과거에 한동안 은퇴 거주지로 각광을 받았던 지역인데요.
음.
어, 용인시 수지구예요.
아, 수지, 수지.
예. 여기가 이제 이천 년대 초에 그 뭐 아파트들이 대거 신축이 되면서 이 강남권 거주자들, 특히 은퇴자들 중심으로 많이 이주를 했던 곳이에요.
예, 예.
그런데 이제 막상 이주를 하고 보니까 뭐 교통이 너무 불편하고 해서 에, 서울로 다시 뭐 유턴한 경우들이 많이 있었는데, 이제 그런 뭐 교통 문제라든가 이런 게 다 좋아졌어요.
그렇죠. 그때는 그랬죠. 신분당선이라든지.
뭐 신분당선이 들어서고 했으니까. 또 이제 굉장히 이 지역이 공기가 좋은 지역이거든요.
그렇죠.
서울에서 발생되는 이렇게 매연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뭐 이제 뭐 청계산이니 뭐 백운산, 광교산 해가지고 산을 한 다섯 개를 지나야 되거든요, 서울에서는.
필터링 다 되겠네요.
예, 그래서 공기가 굉장히 깨끗하고 또 뭐 편의시설도 많은 곳인데, 뭐 최근에는 그 신분당선 성복역에 예, 팔월 말에 롯데몰 수지점이 또 오픈을 하거든요.
<laughs> 롯데몰 생겨. 아, 예, 예, 알아요.
이렇게 되면은 여러 가지 부족했던 편의시설도 개선되고 하기 때문에,
여기가 대표님 그때 우리가 늘 얘기하는 그 중대형, 악성 중대형 무덤이었었잖아요. 그때 고분양가 막 이렇게 해갖고 십일 년도, 십 년도까지 적체가 돼 있었죠.
예, 십, 십일 년도에도 있었죠.
그렇죠.
그 이후에도 미분양이 계속 많이 남아 있었는데 이제 거의 끝났어요.
아, 그래요?
근데 이게 이제 집값을 굉장히 못 올라가게 만든 요인이었고, 또 올해는 뭐 굉장히 입주 물량이 많았기 때문에 주변에서 입주량 때문에 전세가도 좀 빠지고 매매가도 뭐 맥을 못 추고 했는데 지금 이제 입주가 거의 끝나가고 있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당연히. 예. 음. 네. 예, 예.
어, 그래서 아마 뭐 머지않아서 집값도 회복되지 않겠나 하는 생각은 드는데,
음, 회복이라면 많이 오르는 거네요. 회복이라는 말 자체가. 왜냐면 그때 분양가에서 많이 빠졌었던 거잖아요.
어, 그쵸. 이게 십 년 전 분양가에서도 많이 빠져 있는 상태니까.
그러니까. 여기 지금 어느 정도 지금 가격이요?
여기는 좀 특징이 중대형이 많은 편이에요. 그래서 중대형 가격은 어, 구축, 좀 오래된 거 한 이십 년 가까이 된 것들, 이런 것들은 평당 한 천만 원 수준 정도 되고요.
예, 맞죠. 네. 예.
근데 또 반면에 역세권의 신축은 뭐 이천오백만 원이 넘고 있어요.
그 롯데 분양했던 거요?
예, 예. 이게 격차가 굉장히 크게 벌어졌고, 뭐 삼십 평대의 경우에는 대체로 뭐 큰 평수보다는 조금 비싼 편이에요.
아,
평당가가. 평당 한 뭐 천이백, 천삼백 뭐 요 정도 수준이니까, 대신에 이제 강남권에서 이주해 온다면은 이렇게 뭐 크게 비싼 가격이라고 볼 수는 없는 거죠.
그렇죠. 여기 수지 쪽은 판교나 여기서도 너무 접근성이 아주 용이하잖아요.
그렇죠. 이제 출퇴근하기에도 괜찮은 지역인데, 이제 제가 추천하는 게 그거예요. 노인이라고 그래서 노인들이 사는 동네에 가면 안 된다는 거예요.
음,
이게 노인이 될수록 더 소통이 중요하고 그렇죠. 젊은 사람들하고 어울려서 살아야 또 생기가 나거든요.
음.
그런 측면에서 아, 나는, 나는 노인이니까 멀리 가서 살까, 이거는 아닌 것 같아요.
그렇죠.
예.
좋습니다. 오늘 곽창석 대표님께서 은퇴해서 살만한 거주지 강추지역 다섯 곳 이렇게 얘기해 주셨는데, 뭐 이거는 논란의 여지도 없겠네요. 이게 환경적인 측면 뭐 이런 걸 모든 걸 고려한 적, 전 사실 이게 굉장히 또 오늘 뭐 이렇게 핫, 핫한 이 주제가 될 것 같아 조금 걱정했었는데, 뭐 지금 주신 지역은 정말 자족 기능을 갖춘 지역들을 다 추천을 해 주셨습니다. 첫 번째 용인 동백지구, 여기는 뭐 경전철이라든지 여러 가지 교통 그 고속도로 호재가 제일 좋죠. 그 다음에 동백 세브란스가 들어올 예정이고, 발전성은 평당 한 천만 원 선에 구축이 형성돼 있고, 두 번째는 남양주 덕소입니다. 덕소, 여기는 중, 경의중앙선이죠. 구십 년대에 조성됐던 덕소지구고, 바로 강 건너에, 한강 건너에 미사지구가 거의 신도시급으로 지금 뭐 굉장한 편의시설들이 많은 곳이 바로 강 건너, 대교만 건너면 되니까요. 그래서 평당 구천에서 좀 한 천이백 정도까지 형성이 돼 있다, 이렇게 얘기해 주셨고, 세 번째는 일기 신도시죠. 일산 신도시, 구일산 포함해서 일산 신도시를 얘기해 주셨습니다. 물론 여기서는 그 지티엑스 또는 킨텍스 주변은 지금 신축들이 분양가 좀 비싼, 비싸다는 말은 상대적으로 비싸단 말입니다. 오해하지 마시고요. 좀 비싼 편이고, 기존의 구일산들은 한 천에서 천오백 정도면 구축을 구매할 수 있다, 이렇게 얘기하셨습니다. 네 번째는 영종 하늘신도시, 여기 한 조성된 지 십 년 정도 됐는데 공항과의 접근성, 그 다음에 이런 것들 자족기능으로는 훌륭한 지역이다. 은퇴 후 이렇게 얘기해 주셨습니다. 마지막으로 용인 수지구 일대를 추천해 주셨습니다. 신분당선 성복역 근처에 롯데몰이 팔월 말 구월 초에 개장을 앞두고 있고, 신분당선 뭐 교통 접근성 좋고 경-, 공기 청정하고 뭐 이런 것들. 여기는 지금 중대형이 많은데 이십 년 정도 된 게 평당 한 천만 원 선에 형성돼 있다고 합니다. 자, 저희, 저희 선배들 육사 년생, 육삼 년 선배들, 요 선배들 벌써 은퇴, 금융회사들 다 은퇴 걱정하시고 지금 은퇴하십니다. 은퇴하시면 이제 제이의 삶을 살아서 계속 직장생활에서 벌이가 되신다면 현재 살고 있는 걸 유지하기가 편하시겠지만, 단절이 되거나 뭐 공백기를 갖는다면 당연히 직접비를 줄여야 되는 아, 안타까운 현실이죠. 노후 수명이 길어졌다는 건 굉장히 좋은 얘기고 긍정적인 얘기지만, 또 어두운 쪽으로는 이렇게 이제 생활 직접비가 굉장히 많이 드는 이런 고민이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서울에 갖고 계신 분들은 뭐 저희도 해봤는데 뭐 깔고 앉은 평당 한 삼천 되니까.
근데 이제 마지막으로 팁을 하나 드리고 싶은 게 지금 이제 세제가 일 세대 일 주택 비과세가 강력하잖아요.
<laughs> 예. 예. 예, 예.
그러다 보니까 내가 집 한 채 갖고 있는데 아직 은퇴 시기는 안 됐고, 그럼 만약에 이런 데다가 하나를 사면 내 집에 비과세를 못 받게 되는 결과이기 때문에 이런 세컨 주택을 구입하려는 의사들이 별로 없으세요.
그렇죠.
근데 제가 볼 때는 그래서 이제 이렇게 구입을 안 하다 보면 실제 은퇴 시기가 돼서 그걸 구입하려고 하면 또 상당히 많이 올라 있어요. 그래서 중간은 뭐냐면 일단 뭐 내가 또 정확하게 은퇴할, 언제 할지도 모르니까 어, 구입을 해 놓고 일정 시간이 지난 후에 만약에 내게 비과세 되면 좋고, 그 뭐 제도 바뀔 수 있으니까 비과세가 안 된다면은 먼저 그걸 팔고 비과세를 받으면서 들어가는 방법도 있어요.
그렇죠, 그렇죠. 예. 예. 그렇죠, 그렇죠.
그런 거는 제가 상담을 통해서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세제상의 여러 가지 얘기는 너무도 추-, 민감한 부분이니까 저희가 이 방송에서 말씀 못 드리고, 곽 대표님이나 뭐 자막이나 전화번호 연락 주시면 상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안정적인 노후 생활을 위한 팁이었습니다. <laughs> 은퇴해서 살만한 거주 강추지역 다섯 곳 추천해 주셨습니다. 오늘도 저에게 좋은 정보 주신 도시와공간 곽창석 대표님 감사합니다.